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투자자분들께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에 와 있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좀 간단하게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정배열 추세로 움직여 왔다고 많은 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주봉으로 보더라도 단 한 번도 이러한 정배열 추세가 깨지지 않고, 자, 천구백구십팔 년 뭐 아이엠에프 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오백일, 오십일 선과 이백일 선을 따라서 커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떤 위치에 있느냐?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이어왔던 하방 추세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전에 이제 코로나가 터졌을 때가 바로 요 시기예요. 자, 이때부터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자, 정배열이 살짝 무너진 뒤로부터 자, 이렇게 급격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 뒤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년 동안 역배열 추세가 이어져 왔어요. 자, 이게 중요한 점인데 바로 이 년 가까이 이어져 왔던 이 역배열 추세의 기간입니다. 자, 이 년이라는 기간은 이전에 하방이 이런 식으로 나올 때 보더라도 상당히 이례적으로 긴 시간이에요. 삼성전자가 보통 하방을 그린다고 하면 반년에서 일 년 정도에 그치는 상황들이 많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거의 자, 십칠 년부터 십구 년도까지 한번 이렇게 하방을 그린 적이 있었고, 자, 이번에 고점을 찍은 이십일 년 초부터 이십이 년 초, 자, 이십삼 년 일월까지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을 조정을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년이라는 조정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인데 상당히 충분히 긴 시간을 조정을 거쳤구나 라고 볼만한 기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떠나서도 일단 추세상으로 보았을 때, 자, 보시는 것처럼 추세선상으로 본다면, 자, 요렇게 하방 추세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정배열은 유지를 해왔고, 자, 올해 그리고 십이월, 구월 이쯤부터 시작해서 자, 하방 추세가 이렇게 단단하게 유지가 되면서 지금 거의 이천십육 년부터 올라오던 추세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앞서 말씀드렸듯이 터치를 했고, 자, 저점을 올려가면서 정배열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에 와서는 삼성전자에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을 조금 중점적으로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모니터링은 하지 못했지만, 자, 일단 이 시기에 저점을 찍었고 한번 저항을 맞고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자, 올해 십이월 말 그리고 일월 초부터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요 저항선이었던 이백 일 저항선을 이렇게 지금 뚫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삼성전자를 오랫동안 관심을 가져오셨던 분들은 이제 조금 진입을 고려하실 만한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특히나 아직은 이게 일간으로 봤을 땐 조금 고점이겠지만 당연히 다시 파동을 이렇게 만들어 가겠죠. 자, 그런데 이 흐름대로라면 자, 오십 일, 이백 일 선도 이런 식으로 정배열, 즉 골-, 골든크로스를 만들어 가면서 움직일 수 있는 이제 시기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뭐 이때부터 떨어질 때마다 얼마씩 모으는 이런 식의 투자를 하신 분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굳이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이 모으는 평단이 높은 상황에서 아마 평단이 뭐 이쯤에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정배열 만들어진 저점 부근에서 한번 조정이 나오는 하단에서 그냥 이 모은 돈들 그냥 지금 다 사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겁니다. 왜냐? 이때는 투자를 추천드리지 않았던 이유는 예전에도 제가 삼성전자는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자, 고점은 이렇게 낮아졌어요. 그쵸? 고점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역배열 구간에 들어간 상황에서 우리가 언제까지 이게 빠질 줄을 모르는데 계속해서 투자를 할 이유는 없었겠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보시는 것처럼 저점은 높여가고, 자, 고점 역시도 이렇게 높여가는 흐름으로 다시 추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저고점, 즉 추세 파동의 하단부에서 비중을 이때부터 늘려가시면 되는 거예요. 월급으로 모아가시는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자, 이때 이때마다 모아가시는 그러한 투자 방식으로 이제부터 선회를 하셔서 시작을 하시더라도 충분히 삼성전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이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린 거예요. 자, 이때 거의 십만 원 가까이 갔던 상황에서 추세가 계속 빠지기 시작해서, 자, 데드크로스가 나오고 고점도 계속 낮아지는 이러한 역배열 상황이 무려 이 년이나 지속이 됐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충분히 시간이 조정이 나왔고, 자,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조정이 일 년밖에 나오지가 않았죠. 그쵸? 뭐 애플이든 뭐 테슬라도 이제 일 년 정도의 조정만 나온 건데, 삼성 같은 경우는 이 년이라는 시간을 벌써 조정을 겪었다는 거예요. 즉 다른 종목보다 더 많은 조정이 있었고, 자, 매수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매도를 하셨을 것이고, 자, 이제는 외국인 자금이 관심을 가질 만한 뭐 환율 상황도 되었고, 국내 주식에 대한 관심도도 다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밀고 나갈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좀 긴 추세로 주봉을 보자면, 자, 역시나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추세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쵸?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부터 이어온 이 하방 추세가 자, 주봉에서도 동일하게 작용하는 게 보이시고, 자, 앞서 그려드렸던 파동 모습 자체도 주봉으로 보면 오히려 더 명확하게 보여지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하방을 역배열을 끝내고, 자, 상방으로 이렇게 다시 전환하는 초입 부근에 도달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이 년 동안 시달리시면서 삼성전자 투자 안 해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이제 진짜 안 하실 때 관심을 국내 주식에 대장주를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지시면 되는 거예요. 즉 삼성전자를 찬양하던 사람들이 줄어들었을 때 이제 관심을 가질 시기라는 것이고, 자, 분명히 이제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한 시기는 이쯤일 거예요. 그쵸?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정말 이렇게 빠졌을 때 한번 많이 매수를 하셨고, 자, 정말 꼭지를 찍었을 때 또 많이 매수를 하셨어요. 이때 사신 분들은 이때 팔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이 년 동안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긴 추세로 보더라도 삼성전자가 정배열이 무너지지 않고, 긴 추세의 정배열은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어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배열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대한민국의 어떤 대장주기 때문에 지금은 이러한 큰 정배열, 즉 파동이 커졌죠. 최근에 이렇게 움직이던 파동이 이렇게 커졌을 뿐이에요. 이 큰 파동에 지금 하단부에 도달을 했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어떠한 여건 조성이 됐기 때문에 관심을 가진다면 바로 지금 가지셔야 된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또 이렇게 올라가서 이 파동에서 관심을 가지게 되면 또 다음 파동 하단을 기다리면서 또 일 년, 이 년이 걸릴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배팅을 할 거라면 지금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종목이 무조건 오른다는 게 아닙니다. 자, 이때 사시는 분들보다 이때 사시는 분들보다 이때 사시는 분들보다 혹은 이렇게 올라가던 이 시기에 사시는 분들보다 지금이 유리한 지점이고, 자, 이 지점이 만약 삼성전자가 전체 추세로 역배열로 처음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이제 어느 정도 하단부에 위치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즉 무슨 사면 무조건 돈 번다 이런 식의 무책임한 얘기는 저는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하지도 않고. 자, 그래서 지금 포지션상 삼성전자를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지금 이러한 위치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관심을 가지고 뭐 매수든 아니면 매도든 고려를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작 구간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월봉으로 보더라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오십일선을 타고 항상 올라오던 모습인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십일선 지금 하단부에서 자, 이렇게 지지, 즉 무너지지 않고 이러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시작하는 단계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는 다시 관심을 가질 시기가 오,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장기 투자로 다시 모아가실 분들이라면 굳이 고점에서 우리가 뭐 줍줍 이런 소리 하면서 평단만 높이느니, 자, 지금부터 충분히 매수 고려를 하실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자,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